よし、みんなの名前 はちゃんと覚えたか？
성일 호삼 호일 잘 부탁드립니다.
以後仲良くしてやってくれ。
스앙커? 도라팔삭 때문에 내기가 싫네. 구삭. 그러니까 패를 좀 꽂아서 만들어야 될 것 같아. 꽂아. 어? 4만 2장, 6만 2장, 3삭 2장. 3삭은 퐁 안 받아도?
ポン。
2, 5삭 왔을 때 리치 있으니까. 잠시만, 2삭 렉 걸렸어. 홀리 쉣. 아, 이쯤 되면 5기다. 근데 8만 버렸구나. 2삭 2장 느껴지고 홧김에 4삭 버렸네. 패산이랑 기싸움 안 한다며요.
あ、ポン。
뭔가 될 것 같은데? 아닌가? 뭔가 보이지 않아요? 미안. 오케이. 사과했죠. 어라? 왜 반짝이죠?
ポン。
왜 육삭 나오죠? 울고 육삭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어? 또이또이 도라 3 아니면 육삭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아, 너무하다.
リーチ。
カン。
무효.
肺がすぐなくなったべ。いらない。
ツモ。
깨비. 저도 가슴이 뛰는 마작이 하고 싶었어요.
リーチ。トレースオン。
아이고야.
ツモ。実力の差は明白だ。
이러면 또 동삼국 게임 빠른 램.
남 버리고 중겹치면 하는 배? 이거가 오케이. 아, 혼일 볼까요? 역시나 3통 치받고 7통 치받고 혼일을 봅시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케이. 오, 제껴? 5통퐁 100퐁 7통치 3통치 3통 7통 급소. 급소 너무 많은데? 치는 괜찮을 듯?
チー。
넘어가면 중 못 버리는 쪽으로.
リーチ。
이러면 1통 갑시다. 1통까지 한 다음에 100, 100. 그리고 절대 버리면 안 되죠.
リーチ。
되면 리치
トレスオン。
うーん。
돌아버릴 바에 공격한다.
いらない。
타 100이냐 7통이냐인데 100 해볼까?
肺がすぐなくなったべ。つも。
휴. 일단 균형 깨는 건 하가.
あ、ポン。
9만. 하하하 리치.
リーチ。
오케이.
ロンダベ。
나이스.
リーチ、ピンフ、タンヤオ、ドラ。
하! 이럴 때 통소운이밖에 없지 않을까? 까비. 아, 너무해 이거. 아, 삭수 버리기 싫은데.
ポン。
지금부터 103장 쯔모하면 대삼원.
<laughs> 오, 템파이.
誰ががいきなりリーチしたらドスベ。
또이또이 혼일 쯔모 발 사망커 배만.
リーチ、トレースオン。
무섭네. 무서워.
優柔不断はエレガントでね。肺がすぐなぐつもだべ。
쯔모 배만.
ハツ、チュン、トイトイ、三アンコ、本一。
예스. 발중 또이또이 사망 혼일색 한나 배만.
パイマン。
선점개추냐. 유튜브 소스 나왔네. 한나 백클로즈업.
<laughs> 들켰다. 이거 핑우 보려고.
チ、
7만 8삭 너무 안 좋아서. 점수 많은데 굳이 서 버리고 싶지 않아요. 안전패 킵하면서 패 가치 낮은 거 알고 핑우 정도만 생각하기.
チ、
그죠? 1, 2, 3, 3색 보는 것 같은데? 쏘이나? <laughs>
リーチ、楽しみ。
カン。
이거 태면이 싸우다가 만관 맞고 끝나는 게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인데. 템파이래.
ズモ、全部ちょうだい。リーチ、ズモ、ドラ。
오, 녹일색. 아, 팔삭 2장 주웠다. 아, 진짜 팔삭 2장 주운 거 아니었으면 녹일색 했는데. 아니, 진짜로 팔삭 2장 이렇게 있었으면 녹일색 했어요. 아마도.
あ、ポン。
유유. 2만 타 가구 남북 버릴게요. 이거 풍해야 될 듯?
ポン。
이게 사사기 4장 보이는 걸로 안전패는 두둑히 있기 때문에 게임을 해주고, 괜히 나중에 이제 통소 혼일 쪽 각 주지 말고.
이러면 될 듯. 게임이 편하네.
チー。
36마 6통 이샹텐. 응? 오삭 머리 째는데? 혼일한다고 오삭 머리 째는데요? 왜 그래? 뭐야? 그 정도야? 패가?
ちー。
뭐 혼일을 하니까. 아, 혼일 뭐 일색 계열을 하니까. 혼일이든 청일이든. 뭐지? 5599 째는데?
リーチ。トレスオン。
뭔가 사회에 불만이 있나 보다.
肺がすぐなくなったべ。
끝. 하가 노텐이니까 너무 좋죠. 좋죠. 국소모
テンパイけっぱってテンパイしたど。
남삼국. <laughs> 노텐벌브 주는 방향이요? 네, 쯔모 방향으로 줍니다. 1500, 1500.
ちー。
삼색 한 판으로 끊읍시다. 노텐벌브 2023년 대회글이 나온다고요? 추억이네. 요즘도 수염 기르세요? 아니요, 아니요. 나이 들어보시면 그만두시기로 했나요? 네네. 굳이 뭐 이것저것 해봤는데.
リーチ、楽しみ。ツモ、全部ちょうだい。
어이구야. 한 해만이면 되는데. 어? 되나?
リーチ、一発、ツモ、イーペーコー、タンヤオ。
안 된다. 뒷돌아가 안 붙었다. 까비.
マンガン。
빨리 오셨어야죠. 응? 오케이. 마무리는 종도라 3으로 갑시다. 끝났구나. 오상 머리 3삭 47만 중 하나 들어왔고 끝.
통.
ポン。
텐파이. 게임 종료. 이런 거 텐 되면 다마, 여기 있으면 다마하죠. 중이라도 쏠 수 있으면 다마예요. 찌모 1등!
つもだべ。
한나 배만으로 1등하기 성공.
チュン、ドラ、ドラに。わわ一族ん中でも最高 の狩人だはんで、麻雀でも絶対負けねえ。
2, 4, 5, 7.